今日の製造ノルマも順調に消化中。いい感じね。さあ、このまま最大効率で走り抜けるわよ。
뿌하 사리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칠월 십오일에 출시될 예정인 동상 캐릭터 작업복 미후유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今日も一日効率全開よ。
작업복 미후유는 전열에서는 물리 딜러 캐릭터입니다. 위치값 이백칠십오로 성리스의 뒤, 시즈루의 앞에 섭니다. 물리 딜러 치고는 굉장히 뒤에 서는 편이죠. 그래도 크리스티나보다는 앞이지만요. 작후유의 유니온 버스트는 눈앞에 적 하나에게 물리 데미지를 주고 자신의 물리 크리티컬을 영구적으로 올리는 버프를 거는 스킬입니다. 유니온 버스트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パパッと行くわよ。効率よく仕留める。インテグラルスパナ。
일 스킬은 눈앞에 적 하나에게 데미지를 주는 스킬입니다. 퓨어 딜 스킬이에요. 요즘 이게 유행인가? 일 스킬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おドカンと行くわ。おドカンと行くわ。
이 스킬은 자신의 물리 공격력, 물리 방어력, 마법 방어력을 올려줍니다. 이 버프는 영구 지속되며 중첩 가능합니다. 이 스킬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調整するわ。調整するわ。
이엑스 스킬은 물리 공격력을 중 올려줍니다. 오성 달성 시에 대로 강화됩니다. 작업복 미후유의 행동 패턴은 전투 개시 시 이 스킬, 이 스킬, 평타, 이 스킬, 평타, 이 스킬, 일 스킬, 평타, 이 스킬, 일 스킬, 평타. 이후 일 스킬, 평타, 일 스킬, 평타, 이 스킬, 평타, 일 스킬로 반복됩니다. 다른 캐릭터들과 다르게 초동 패턴이 엄청나게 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투 시작 시에 이 스킬을 몰아서 쓰고 이후의 반복 패턴을 보면 이 스킬이 일곱 번 행동할 때마다 한 번 정도의 꼴로 돌아옵니다. 다시 말해서 초반에는 좀 많이 쓰지만 후반에 누적 버프가 잘 안되게 설계가 되어 있다는 거죠. 이 스킬이 영구지속 버프라는 점을 감안해보면 후반에 너무 강해지지 않도록 브레이크가 걸려있는 것 같습니다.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았는데 말이야. 어쨌거나 작업복 미후유는 스킬 컨셉이 퓨어 딜러의 면모를 잘 살려서 나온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악제 치에루나 클로에 같은 애들이나 시간여행 카야 마냥 근본부터가 글러먹은 캐릭터는 아니라는 얘기죠. 자체 반각은 없어도 영구 지속되는 물공, 물크 증가 버프가 있어가지고 퓨어 딜러로서의 아쉬움은 많이 덜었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거꾸로 말하면 충분한 반각이 지원되고 있다는 전제하에 클랜전에서 작후유의 기용 여지가 있어 보였다는 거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다지 빛을 보지 못했다는 게 현실이었습니다. 이렇게 다소 희망적이었던 작업복 미후유가 나락을 가버린 데에는 결정적으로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았다는 게 가장 큰 이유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만약에 작업복 미후유가 조금만 더 빨리 나왔더라면 그래도 클랜전에서 한두 번 정도는 기용의 여지가 있었을지도 모를 일이죠. 그만큼 퓨어 딜러로서의 가치는 있어 보였다는 겁니다. 일섭에서도 기대를 많이 샀어요.
그런데 현실은 애석하게도 이번 달 클전이 끝나면 육성 카오리가 떡하니 출시되고 말죠. 오로지 화력으로만 승부하겠다는 컨셉으로 나온 작업복 미후유인데 이런 컨셉의 조상격인 카오리가 덜컥 육성을 받아서 나와버렸으니까 결과는 두말할 필요도 없었죠. 곧바로 이후 작후유가 나올 만한 찬스를 전부 다 육성 카오리가 빼앗아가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당장 팔월 클랜전부터 전용 장비를 받을 때까지 자쿠유의 차례는 아예 오지 않습니다. 그럼 육성 카오리가 없는 이번 달에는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이번 달 클랜전 네임드를 보면 납득이 갑니다. 미쳐버린 전열멸시 네임드들 앞에서 무릎을 꿇고 말게 되죠. 삼렘 시드레이크나 오렘 카르키노스 같은 녀석들은 전열에 시전하는 빙결과 스턴 같은 행동 불능 씨씨이기 때문에 전열 딜러를 아예 쓸 수가 없는 컨셉이며, 사렘 트라이로커는 멀티 타겟이라서 자쿠유의 기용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렇다고 일, 이렘인데 쓰자니 자쿠유보다 효율적인 편성이 있기 때문에 빛을 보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번 달 클랜전에서도 작업복 미후유는 사용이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자쿠유는 클랜전에서 그나마 써볼만 할 것 같았음에도 불구하고 출시 타이밍이 너무 좋지 않아서 단 한 번도 사용되지 못한 비운의 캐릭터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클랜전에서 고배를 마신 자쿠유는 다른 곳에서 일자리를 알아봐야 했는데, 단일 타깃 위주의 딜러인데다가 초반에는 버프만 주구장창 쓰는 자쿠유를 아레나에서 쓰는 건 사실상 자살행위나 다름없고, 퓨어 딜러로서 스토리나 루나의 탑에서 딱히 눈부신 활약을 보여주지도 못하기 때문에 피브이에서도 썩 좋다는 인식을 새겨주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모토와는 어긋나게 어디에서도 효율을 전개하지 못한 자쿠유는 전용 장비를 얻을 때까지 쭉 찬밥 신세를 받게 됩니다. 그러다가 전용 장비를 받고 클랜전에서 기용되게 되었죠. 키무라도 이런 자쿠유의 안타까운 사정을 잘 아는지 전용 장비를 말도 안되게 고성능으로 만들어줬습니다. 일 스킬에 티피 회복을 붙여서 크리스티나의 오버레이 못지않은 티피 회복량을 보여줬고, 성장형 능력치에도 만렙 기준 티피 상승이 이십육이나 붙어나와서 이를 더 빛나게 해줬습니다. 그야말로 환골탈태를 이루어내면서 그동안의 수모를 갚아내기에 이르렀죠. 그러나 현재 일 섭의 캐릭터들은 전용 장비로 떡상을 해도 짧으면 한 달, 길어야 두세 달이 고작이기 때문에 작업복 미후유도 이런 활약상이 얼마나 더 오래 갈지는 지켜봐야 할 문제일 것입니다. 어쨌거나 한섭 입장에서는 자쿠유는 출시 후에도 일 년 동안 전혀 쓸모가 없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통언뜬을 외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름가챠 리뷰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뉴비분이라도 자쿠유는 걸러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자쿠유 픽업 기간 동안 수사렌, 수페코, 수캬루 등등 한정 캐릭터임과 동시에 인권이거나 육성 떡상을 바라보고 있는 캐릭터들의 복각이 대거 찾아오기 때문에 자쿠유를 쳐다볼 여유가 생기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뉴비든 고인물이든 작업복 미후유는 그냥 거르는 것이 좋다 이 말이죠. 그래도 작업복 미후유는 딜러이기 때문에 실전에서 만약에 사용할 거라면 오성 최강 랭크로 만들어 주셔야 효율적입니다만, 몇 번이나 말했지만 어디에도 쓸모가 없기 때문에 혹시나 뽑아버렸다고 해도 육성은 천천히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 작업복 미후유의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그럼 뿌바!